제독을 조선의 이순신 제독과 비교할 수가 없다. 왜냐? 아, 영국의 호레이쇼 넬슨 제독과 나 도고 헤이해치로는 국가와 국왕의 전폭적인 지지와 응원 속에 출전해서 승리를 한 것이지만, 반면에 조선의 이순신 제독은 임금이었던 국왕이었던 국왕 선조의 시기와 질투와 그 모함과 핍박 속에서 출전해서 승리를 한 것이기 때문에 그 승리의 값어치 자체가 너무나도 비, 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순신 장군의 승리가, 이순신 제독의 승리가 훨씬 더 값어치가 있다. 아, 조선의 이순신 제독에 비하면 나 러일전쟁 승리의 주역 도고 헤이해치로 제독은 해군 부사관에 불과하다 라고 자신을 과소평가했을 정도로 조선의 이순신 제독을 높게 평가했던 인물이 바로 러일전쟁 승리의 주역인 일본의 도고 헤이해치로 제독입니다. 자, 여기서 신호대기하면서요. 자, 그 정도로 우리 조선, 우리나라 사람이 이순신 제독을 높게 평가하는 것은 뭐 당연하다 할 수도 있는데요. 일본의 그 해군 제독마저 우리 이순신 제독을 그 정도로 높게 평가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있죠. 어, 계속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과 리커창 전 총리의 일인자와 이인자 관계를 말씀드렸는데요. 일 세대 지도자인 마오쩌둥과 저우언라이의 관계도 있습니다. 자, 일 세대 지도자 마오쩌둥과 어, 그 이인자였던 저우언라이, 한자로는 주은래죠. 주은래는 어, 일인자와 이인자의 관계였었는데요. 어, 리커창 전 총리가 시진핑 주석의 정책에 반발했던 것과는 달리 저우언라이는 철저하게 마오쩌둥, 마오쩌둥에게 복종을 하는 그러한 관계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저우언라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냐, 물론 중국 속담이기도 한데요. 저우언라이가 무슨 말을 했냐면, 혁명가가 되려거든 신의 혁명을 일으킨 쑨원처럼 하고, 산의 대장부가 되려거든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만주 하얼빈에서 어, 이토 히로부미, 어, 이등박문을 저격한 안중근처럼 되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혁명가가 되려거든 쑨원처럼 하고 산의 대장부가 되려거든 안중근처럼 해라 라는 말을 중국의 일 세대 지도자 어, 마오쩌둥 밑에서 철저하게 마오쩌둥에게 복종했던 <laughs> 권력 이인자, 어, 중국의 일 세대 총리를 지낸 저우언라이, 한자로 주은래입니다. 주은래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 안중근 의사도 그 정도로 이제 위대한 인물인데요. 자, 안중근 의사를 취조했던, 취조했던 미조부치 타카오 검사, 미조부치 타카오 검사마저도 안중근 의사를 격찬을 했었다라는 거 다 잘 아실 겁니다. 뭐라고 격찬을 했냐면, 아, 여기서 클로징 멘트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주택 모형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아, 뭐라고 격찬을 했냐면, 아, 안중근 의사를 취조했던 아, 타카오 미조부치 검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평생 살아오면서 안중근처럼 위대한 인물을 만나본 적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유죄 판결을 이끌어내, 이끌어내야 할 직분에 있었던 일본의 검사마저도 안중근 의사를 그렇게 격찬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중국의 일 세대 지도자 아, 마오쩌둥 밑에서 이인자인 총리를 했던 저우언라이도 안중근 의사를 그렇게 격찬을 한 거죠. 아, 혁명가가 되거려, 되려거든 쑨원처럼 하고 아, 대장부가 되려거든 안중근처럼 해라 라는 아, 그런 격찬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안중근 의사는 위대하시고요. 그 다음에 윤봉길 의사도 비슷합니다. 아, 천구백삼십이 년 중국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laughs> 아, 폭탄을 던져서 일본의 육군도의 대장 등을 아, 폭사시켰던 윤봉길 의사도 그런 아, 격찬을 받죠. 무슨 격찬을 받냐? 중국의 그 당시에 지배자였던 국민당의 장제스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중국군 백만 대군이 못한 일을 조선의 한 청년이 해냈다. 중국군 백만 대군이 못한 일을 조선의 한 청년이 해냈다. 정말 장하다라고 중국의 그 당시에 실권자였던 국민당의 장제스가 그런 말을 했을 정도로 윤봉길 의사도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 일제강점기 때 상하이 임시정부, 또 나중에는 충칭 임시정부로 옮겨갔는데요. 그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해서 중국의 국민당의 장제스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요. 천구백삼십이 년 윤봉길 의사의 그, 어, 쾌거, 의거 이후에는 어, 장제스도 어, 우리나라 상하이 임시정부, 충칭 임시정부에 엄청난 관심을 표명하면서 전폭적인 지원을 했었고요. 어, 국민당의 그 장교 양성 훈련기관에 조선인 특별반을 개설해서 조선의 청년들을 어, 군관으로 양성하는데도 어, 지원을 했습니다. 그 어, 양성된 조선인들이 나중에 광복군을 결성하는 그러한 역사가 펼쳐지는데요. 자, 여하튼 오늘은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아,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좀 넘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자전거 출근길에 중국의 국가주석 아, 시진핑과 아, 전 총리 리커창의 관계, 아, 리커창의 죽음이, 에, 죽은 리커창이 살아있는 시진핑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소재를 말씀드리면서 <laughs> 아, 권력의 일 인자와 이 인자의 관계에 관하여 이순신 장군과 선조의 그런 관계도 말씀드렸고요. 또 이순신 장군이 얼마나 높게 평가되는지를 일본의 러일전쟁 승리의 주역인 도고 헤이해치로 제독의 그러한 말을 어, 소개해드렸고요. 또 안중근 의사와 윤봉길 의사의 쾌거에 대해서도 각각 중국의 저우언라이 전 총리와 어, 장제스 어, 국민당의 에, 총통의 그러한 격찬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laughs> 아침 일곱 시 이 분입니다. 자, 오늘 한 주가 시작된 아침인데요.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고 보람차고 뜻깊은 한 주 되시길 빌겠습니다. 자, 저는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또 이박 삼 일 아, 부산은행 연수원에 또 강의를 하러 가는데요. <laughs> 오늘하고 내일은 인생 이막 직장 출근을 하고 수, 목, 금 이박 삼 일은 다시 서울에서 천리길 남쪽 부산에 있는 비엔케이 금융그룹 부산은행 연수원에 또 여신법률을 강의하러 또 내려갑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